무! 두근두근해 무! 카드가 나오는 곳에서 받아줘 무! 세이브 코드를 읽혀줘. 통신 중. 잠깐만 기다려줘. 통신 성공! 좋아! 플레이하고 싶은 오디션을 선택해줘. 아이프리 그랑프리 개최 중이야. 마이 캐릭터 페스티벌 개최 중이야.
아이프리들의 꿈의 이벤트, 아이프리 그랑프리.
오늘의 스테이지 기대하고 있을게. 라이브 준비를 해볼까? 두 명의 라이브야. 무적의 DUO 에너지 가장 빛나는 아이프리 될 수 마이 캐릭터로 플레이할 때는 초록 버튼을 결정!
둘이 함께 가자.
누구와 함께 라이브를 할까? 무적의 DUO 에너지 힘내자. 가장 빛나는 아이프리 될 수 있어. 멤버 결정! 둘이 함께 플레이 방법을 선택하자. 둘이 함께라면
아이프리 그랑프리.
코디 change the ride! 가자! 우와! 코스메틱 존이야 뭐! 리! 리! 코스메틱 완벽해 뭐! 나도 몰랐던 비밀스러운 나.
오늘의 코디는 프리즘 스톤. 반짝반짝 빛나는 디자인으로 화려함이 돋보여.
알고 싶어. 나의 비밀의 미라클. 요! 마음을 활짝 열고 라이브 스타트!
이번 심사위원들이야. 오늘도 최고의 무대를 기대하고 있어.
둘이 함께라면 무적의 듀오 에너지 1에 1 더해 커다란 숫자 만들어보자.
카드를 사용해서 렛츠 라이브! 카드로 스색 그림 그리기 타임. 완벽해!
우쇼!
완벽하다!
무대는 대성공이야.
너무 즐거운 오늘, 내일도 기대돼. 벌써 두근두근해. 어머, 시간이 벌써 아쉬운 만큼 너무나 즐거운 걸.
리듬에 맞춰 카드를 선택.
혼자 있는 것보다 친구와 함께한다면 더 즐거울 거야.
우리의 우정은 끝없는 가능성으로 이어져.
너와 나, 너와 나 둘이서 함께 가자.
이제부터 자 시작이야.
무대는 대성공이야.
Let it go.
이럴 수가!
둘이 함께라면 무적의 듀오 에너지 가장 빛나는 아이프리 될 수 있어.
카드를 흔들흔들 해보자. 이것이야말로 스타리 네온의 반짝임.
둘이 함께 가자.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
무한 가능성을 넘어 미래를 더해 커다란 숫자 만들어보자. 둘이 함께라면 넘버원 무적의 듀오 에너지 가장 빛나는 아이프리 될 수 있어. 둘이 함께니까 무한 가능성을 넘어 미래를 더해 커다란 숫자 만들어보자.
운명의 심사 타임! 이건 이럴 수가! 왔다! 어메이징! 모두 다 놀랐어!
해냈어!
멋진 무대 고마워!
대단해! 고맙슌다. 오늘의 결과다 뭐! 또 놀러와. 카드를 잊지 말고 가져가.